네, 82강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 이름이 뭐라고 하셨죠? 라는 말인데요. 우리가 상대방의 이름을 들었었는데 까먹었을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이름이 뭐라고 그러셨죠 아까? 네, 요럴 때 쓸 수 있는 말이에요. 이 말은요. What was your name again? What was your name again? 이렇게 쓰시면 돼요. 그래서 what was your가 굉장히 빨리 발음이 돼서 what was your name again? 그래서 what was your name? 그러면은 너의 이름이 무엇이었냐라고 이제 직접적으로 물어보는 말이지만 그 뒤에 again을 넣어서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라는 그런 말에 이제 억양, 뉘앙스가 들어가는 거죠. 그 다음에 이거는 again이라고 발음하는 게 아니고요. 그냥 again이에요. Again, again. 그죠? So what was your name again? 두 번째 문장, 포스트잇을 다 썼어 라는 말인데요. 우리가 어떠한 것을 다 쓰다. 원래 이만큼 있었는데 하나하나 쓰다 보니까 다 썼어요. 이럴 때 쓸 수 있는 말은요. I ran out of post-its. Run out of라는 표현을 써요. 그래서 run out of, 뭐뭐를 다 써버리다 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포스트잇을 다 썼다. 그래서 포스트잇들이니까 지금 s를 붙인 거고요. 그래서 I ran out of post-its 이렇게 쓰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post-its 자리에다가 이제 뭐 다른 명사를 넣어도 되겠죠. 그래서 나 포스트잇을 다 썼어. I ran out of post-its. 우리 여기서 3시간 후에 다시 만나는 거 어때요? 라는 말이에요. 뭐 사람들끼리 모여가지고 무슨 프로젝트 또는 회의를 하려고 그랬는데 뭔가 지금 이게 기계가 뭐 프로젝트가 잘 작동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고칠 때까지 잠깐 헤어졌다가 다시 여기서 3시간 후에 만나는 거 어때요? 라고 상대방한테 여러 사람들한테 제안하는 그런 상황인 거죠. 네, 이럴 때는요, 이런 표현을 쓸 수 있어요. Why don't we meet back here in 3 hours? Why don't we? 그러면 우리 뭐뭐 하는 거 어때요? 라는 그 제안을 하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우리가 보통 why don't you로 많이 알고 계시죠? Why don't you do something? 야, 이거 하지 그래. 이렇게 제안할 때 쓰는 건데 you 대신에 we를 쓰는 거죠. 그래서 우리 이거 하는 거 어때요? 그래서 why don't we 동사 원형 이렇게 써서 meet back here. 다시 여기서 갔다가 다시 오는 거니까 back을 쓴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다시 모이는 거 어때요? In 3 hours. 여기서 중요한 게 in이죠. In. 전치사 in이 이런 시간 표현 앞에 오면은요, 그 시간만큼 지나서라는 말이에요. 기준은 뭐예요? 예, 현재를 기준으로, 그쵸? 예, 현재를 기준으로 그 시간만큼 지나서 이렇게 되는 거죠. 좀 특이하죠? in이 어디 안에 뭐 이게 아니고 그 시간만큼 지나서.
Why don't we meet back here in 3 hours? 예, 이렇게 쓰시면 네, 되겠습니다. 네 번째 문장. 우리가 데이트를 처음 시작했던 때가 기억 안 나? 라는 말인데요. 야, 이거 기억 안 나? 예, 이럴 때 쓸 수 있는 표현이에요. Don't you remember? 이렇게 쓰시면 돼요. Don't you remember when we first started dating? 이렇게 쓰시면 되는데요. We first started dating. 우리가 처음으로 데이트를 시작했었던 when, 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don't you remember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그래서 동사 원형만 바꿔서 이거 기억 안 나? Don't you remember? 아, 동사 원형이 아니라 when까지 써야겠죠. 그렇죠? When 이렇게 쓰고 그 다음에 여기 부분에는 이제 주어 동사 이제 문장이 나오겠죠. 그쵸? 예, 그래서 don't you remember when something happened? 예, 이렇게 써서 여기서는 우리가 데이트를 처음 시작했던 때가 기억 안 나냐고 묻는 거니까 Don't you remember when we first started dating? 예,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문장. 이 일이 어떻게 일어난지 난 도무지 모르겠어. 전혀 모르겠다. 진짜 모르겠다. 이렇게 얘기할 때 그냥 I don't know보다 조금 강조해서 할 수 있는 말이요. I have no idea 이런 말이에요. 그렇죠? I have no idea how this happened. 예, I have no idea how this happened. 이렇게 쓰시면 돼요. 그래서 I have no idea, 모르겠다, 전혀 하나도 모른다 라는 말이에요. 그 다음에 의문사, 주어, 동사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어떻게 이 일이 일어났는지를 모르겠다. 예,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목적어가 이렇게 의문사, 주어, 동사로 쓰인 거죠. 그렇죠? 자, 한 문장씩 따라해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 이름이 뭐라고 하셨죠? 라는 말인데요. 이 말은요. What was your name again? What was your name again? 포스트잇을 다 썼어. I ran out of post-its. I ran out of post-its. 우리 여기서 3시간 후에 다시 만나는 거 어때요? Why don't we meet back here in 3 hours? Why don't we meet back here in 3 hours? 우리가 데이트를 처음 시작했던 때가 기억 안 나? Don't you remember when we first started dating? Don't you remember when we first started dating? 이 일이 어떻게 일어났는지 전혀 모르겠어.
I have no idea how this happened. I have no idea how this happened. 네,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요. 이 제가 올려드리는 영상들을 같이 공부하는 카카오톡 이제 인증방이 있어요. 제가 이 영상 하단에 관련 정보를 올려드릴 테니까 같이 와서 하나의 환경 설정이라고 생각하시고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